잔업제로 하는 데는 빨리 나가 뭐해. 우리 다 퇴근하자고. 연봉제는 벌써부터 집에 가? 뭐 하는 거야? 앉아 일해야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잔업하고 싶어하는 이유인데, 일본에서는 일반적으로 잔업을 하게 되면 이 잔업수당이란 게 필수적으로 따라옵니다.
음,
그러니까 오늘 타이틀은 일본 사람들이 잔업하고 싶어하는 이유 가로치고 돈을 더 받고 싶어하기 때문에 잔업을 하고 싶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아니 요즘 시대에 예를 들어 뭐 현장직 말고 뭐 잔업도 별로 거의 없지 않아요? 한국에서 흔히 말하는 포괄임금제라는 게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회사에 고용이 되면은 정사원으로 고용이 되면은 시간을 얼마만큼 일하든지 누구누구 사원 누구누구 대리 이번 달은 얼마야 이런 식으로 정해진 월급이 나오는 거지, 아니 뭐 회사 실적 좀 인센티브가 좀 나온다든지 한 시스템이지.
음,
요새도 그렇게 뭐 예를 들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하고 야근을 하게 되면은 잔업수당으로 돈이 나온다든지 그런 게 있나? 라고 느끼신 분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일본은 이게 일반적입니다.
음,
저녁에 예를 들어서 한 오후 5시 반까지가 정시 시간이야.
음,
그 이후부터는 회사마다 다른데 일반적으로 뭐 10분이나 15분 정도를 딱딱 잘라가지고 잔업수당이 지급이 됩니다.
음, 음,
일본은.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일본 사회에서 뭐가 제일 문제겠어요? 코로나가 문제입니다.
음.
대한민국에서도 코로나라면은 재택근무 하시는 분 많이 계시죠. 예, 재택근무해서 집에서 이제 일하면은 출근을 뭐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아마 하신 분도 있을 건데, 일본에서는 이 재택근무 문제라는 거예요. 재택근무 때는 잔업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평소 때 예를 들어 내가 회사 가서 아 이번 달은 어느 정도 잔업을 해가지고 잔업수당을 많이 받아야지 라고 했던 사람들이 코로나 시국 되어가지고 어찌 보면은 역설적으로 급여가 준 겁니다. 잔업수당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있잖아. 좋은 얘기는 아니에요. 잔업했으니까 더욱더 많이 돈을 벌 수 있다, 헤헤 아니라 잔업을 해야지 자기가 원하는 월급을 받을 수 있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를 들면 월 20시간 잔업하면 드디어 제대로 된 월급 받을 수 있다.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일본은 기본급을 엄청 낮게 취급합니다. 그러니까 일본이라는 나라의 급여 체제가 일반적인 회사원은 기본급 플러스 뭐 각종 수당 플러스 잔업 수당 그리고 1년에 두 번 정도 있는 보너스 상여금입니다. 이 상여금을 지급받는 게 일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본인이 1년 동안 받는 연봉이라는 개념이 되는데, 상여금이라는 거는 기본급 곱하기 뭐 4, 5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본급을 얼마 받느냐에 따라서 상여금이 정해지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어떻게 돼?
응, 응.
돈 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기본급을 짜게 설정합니다. 거의 일본의 모든 기업들이. 그러면은 상여를 적게 줘도 돼요. 그럼 노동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돈을 못 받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 어디서 돈을 벌어야 돼? 예, 잔업이요.
기본급 쪼매난 대신 잔업으로 매달 매달 월급을 늘려가는 거예요, 일본은. 그래가지고 본인의 생활을 어떻게 보면 생계를 꾸려나가는 게 일반적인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뉴스 같은 거 보실 때 노동 생산성이란 단어를 아마 들으신 분이 있을 겁니다.
아,
일본에서는 맨날 나오거든요. 일본은 OECD 가입국 중에서 노동 생산성이 정말로 낮은 나라다. 이거는 뭐 기업이랑 노동자가 같이 협력해가지고 뭐 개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빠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왜? 일은 안 하는데 회사에 오래 앉아있고 그리고 뭔가 회사 일을 천천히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단 말이죠, 일본에서. 빨리 하면 뭐해, 돈 안 주는데.
맞아.
빨리 해서 정시 퇴근하면은 일을 느긋하게 해가지고 있잖아요.
응.
아이고 오늘도 벌써 9시, 좀 있으면 10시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라는 친구보다 훨씬 급여가 적게 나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을 빨리 잘하면 안 돼요.
응,
이게 일본 회사의 기본적인 시스템의 어쩌면 폐해입니다.
응, 응,
얼마나 바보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머리에서 보면은 아니 왜 그렇게 비효율적인 시스템으로 돌리지? 라고 느끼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게 어쩌면 일본 사회에서 예전부터 있잖아요. 자기네들이 임금을 측정할 때 이런 상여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했을 때 우차둔동 회사 측은 돈을 적게 주고 싶은데 얘를 좀 부리고 싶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이 좀 자리 잡게 된 겁니다, 일본 내에서는.
응,
그럼 반대말로 들으면은 그럼 일본 내에서 연봉제 있잖아요. 포괄임금제. 잔업을 하지 않고 딱 정해진 연봉을 주는 회사는 개꿀이겠네요 라고 느끼잖아요. 지금까지 일본은 잔업하면은 잔업한 대로 돈 주는 시스템이었는데 잔업을 하건 말건 정해진 월급을 주는 시스템 회사 들어간다 쳐봐요. 거기서 여러분들이 정시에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해요. 그런 데는 오히려 높은 확률로 일본에서 블랙 기업이라는 타이틀이 많이 들어갑니다. 일본 내에 있는 포괄임금제 채용기업. 왜? 계속 굴리거든. 죽어라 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국에 있는 지금 시스템과 일본 시스템의 차이점이랑 뭐 전체적인 분위기 차이도 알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여러분들이 아, 일본이 좋은 것 같네, 한국이 좋은 것 같네 라든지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걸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응,
대한민국에서 이거 때문에 난리였죠. 주 52시간 근무제.
응.
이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법정 노동시간이 주 40시간인데 아니 그렇다도 40시간으로는 일이 안 끝나요. 그전에서 그래서 일을 더 많이 했어요. 잔업도 많이 했어요. 야, 그런 거 말고 잔업이라는 그런 거 포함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주 52시간 내에 회사원들 돌리게 해. 왜? 그 사람도 사생활도 있고 다 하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이 주 52시간 근무제에서 뭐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뭐 가지각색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네이버 지식백과에 있는 환경경제 용어 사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막 적어놨잖아. 밑에 재밌는 걸 써놨어요. 뭐냐면은 미국과 일본 등 선진국 사례 강조해 정책을 현실에 맞게 고쳐야 한다고 주장했다. 예를 들어 일본 월 45시간, 연 360시간 이상의 추가 근로를 못하게 규정하고 있다. 일단 여러분 이거부터 뭔가 좀 이상하죠. 잔업을 월 45시간까지밖에 못하게 막아두고 있는 게 기본적인 일본의 시스템인데 이 다음 나오죠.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은 월 80시간, 연 720시간까지 추가 근로를 허용한다. 뭐 잔업을 허용하는 게 일본 시스템이에요.
음,
그럼 일본이 옛날에 진짜 잔업 지옥이었어요.
음,
이게 지금 줄여가지고 월 80시간, 그 다음에 연간 720시간의 잔업이 생긴 거예요. 왜냐면 이걸 노동자들이 원해요. 일을 더 하고 싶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게 노동계랑 여러 가지 일본 내에서 있잖아요. 조율이 상당히 좀 심하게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대한민국이 하고 있는 그 주 52시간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여러분들 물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생활이 가능해? 한국과 일본의 이런 좀 뭐라 해야 되나 인식이 좀 많이 다른 거예요. 일단 그 배경에 있는 것 자체가 포괄임금제죠. 대한민국에서 일반적으로 기업이랑 노동계약을 해가지고 이번 달 월급은 얼마인데 이 월급 주는 대신에 넌 이번 달 동안 열심히 일을 해라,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잔업 그게 뭡니까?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게 좀 많이 있기 때문에 포괄적 임금제인 상황에서는 잔업은 안 하면 안 할수록 좋아요. 왜? 잔업을 하나 안 하나 받는 금액 똑같으니까. 근데 일본은 이 포괄적 임금제를 도입한 데도 있는데 거의 도입하지 않은 곳이 많다 보니까 잔업을 하고 싶어요. 잔업을 안 하면 먹고 살지 못해요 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들어보면은 그럼 일본의 그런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그럼 뭐 직급에 관계없이 다 그럼 잔업은 잔업수당 나와요? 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 젊은 회사층들 출세하고 싶지 않아요.
어.
우리 누구 사원 대리 이번에 과장으로 승진해야지 매니저직으로. 싫은데요. 나는 그냥 만년 계장도 좋으니까 나는 그냥 그 사원으로 남겨주세요. 아니 왜 나중에 부장도 달고 말이요. 임원도 한번 가야지. 싫은데요. 가기 싫은데요. 라는 사람들 꽤 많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이게 사회적 문제이기도 합니다. 현재 일본 사회에서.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제일 큰 이유는 책임을 지기 싫다.
기본적으로는 관리직이 되면 월급은 별로 올라가지 않은데 책임만 많이 늘어나니까 그런 거 싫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밑사람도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도 중요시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싫다.
가성비가 안 좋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숨어 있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일본에서 관리직이 된단 말은 노동자 측에서 사측으로 붙는단 말이에요. 그럼 회사에서는 그 친구에게 제안을 줍니다. 너는 이제 일반 노동자랑 달라, 우리 과장은. 그러니까 자네는 기본급은 일단 올려줄게. 일반 친구랑 다르니까.
음,
대신 너는 잔업수당은 없다가 되는 겁니다.
음,
이게 일본에서 뭐가 문제냐면은 흔히 말하는 만년계장, 그 다음에 과장 있잖아요. 만년계장이 월급이 더 높은 경우가 많이 생겨요. 계장은 기본급 플러스 잔업수당을 다 가져가거든. 근데 과장은 기본급만 있어요. 과장으로 되면은 순간적으로 월급이 줄어들어요. 받는 돈이 줄어들어요.
음, 음. 있어, 있어, 있어. 응.
출세는 했는데 받는 돈은 줄어드네? 근데 내가 왜 출세를 해? 거기다 책임도 져야 되네? 매니지먼트, 부하직원 관리도 해야 되네? 이런 젠장할 그걸 왜 해? 그래서 안 해요.
제가 있던 우리 회사도 그런 문제 많이 있었어요. 능력 있고 그 과장, 부장 그렇게 하고 싶은데 본인이 하고 싶지 않다고 한다.
그렇죠.
왜냐하면 월급 줄어드니까. 회사도 알아요. 근데 시스템적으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해라고. 그런 고민이 많이 있었네요.
그러니까 이게 뭐 초임 과장은 적지만 과장도 짬이 차면 올라가요. 근데 사람들 느끼잖아요. 그 스트레스를 버티고 그렇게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까지 아니란 말이야. 자기가 보기에는.
예, 맞아.
부장님이랑 내가 잔업 풀로 땡기는 거랑 그렇게 받는 돈이 거기서 거기거든.
음,
근데 저 자리에 가라고? 받는 돈 차이 난다 하더라도 싫다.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들을 때 그럼 잔업이 한국보다 계산을 많이 쳐서 주는가? 라고 느끼시는 분도 있을까봐 한국이랑 잠깐 비교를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 대한민국에서는 이게 법정입니다. 이 시간이 근로수당이 있잖아요. 이거 자비스에서 나오는 건데, 예를 들어 뭐 통상시급 곱하기 1.5, 5인 이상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뭐 휴일에서 뭐 이래서 이제 뭐 야간 근무 동시 연장 근무할 때는 통상시급에서 곱하기 2, 기본급을 시급으로 환산해 가지고 뭐 곱하기 1.5, 곱하기 2 이래 가지고 대한민국은 돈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일본은 이거보다 많이 주니까 사람들이 잔업을 하겠지라고 느끼잖아요.
음,
일본은 여러분, 예, 기본적으로 1.25, 그러니까 25% 할증이에요.
음. 예, 예, 예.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시간이 요돈 플러스 심야돈, 한국은 2배 준다 했잖아. 50% 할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보다 일본의 잔업은 수당이 적어요.
음.
레이트가 낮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느끼는 잔업 수당을 뭐 더 엄청나게 받는다라는 개념이 일본은 없어요. 그러니까 일본 회사가 얼마나 굴리는지 알겠죠, 여러분. 이렇게 되니까 돈을 많이 벌자고 잔업을 한다는 것보다는 다 수당이 적잖아. 길게 많이 해야 돼. 그래야지 좀 돈이 되는 거예요.
오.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일본에서는 이런 잔업이라는 게 사회적 인식으로 박혀 있을까라고 느끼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이걸 진짜 극단적으로 제가 알기 쉬운 하나 들고 올게요. 뭐냐면은 도요타 자동차에 정사원 말고 단기간 한 2년 정도 일하는 단기 공장 근무원을 모집하는 요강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상당히 노골적으로 너가 얼마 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공장에 와서 일해야 된다는 걸 적어두거든요. 자, 처음에 이번에 우리 토요타 공장에서 일하는 당신, 자, 한 달에 월급은 대략 한 29만 1,020엔이 나옵니다.
음.
이게 모델을 만들어둔 겁니다.
이게 엄청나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거예요.
기강 이 공장에서 일하는 분.
하루에 무조건 10,000엔이기 때문에 한 달에 너는 21일을 일해야 돼요. 기본적으로 21만 엔은 깔아둡니다. 바깥 보조라 이래가지고 21일 일하면은 5,250엔, 우리한테 한 52,000원 정도 줘요. 그리고 초과 근무수당, 흔히 말하는 잔업수당입니다.
음,
잔업을 20시간 하면은 35,140엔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심야에 근무를 하니까 35시간을 14,190엔 심야 수당으로 줄게.
음, 음.
그 다음에 그 시간대 수당이라 이래가지고 교대 근무라서 78.25시간, 그러니까 26,000엔 줄게.
교대 근무라서. 음.
이걸 다 합치니까 한 달에 어떻게 돼? 29만 1,000엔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도 일본에서는 정사원 아닌데 이 정도 받을 수 있다 하면 가겠습니다죠.
그렇죠. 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아무 직장 없는 사람도 다 갈 수 있는 거예요.
가겠습니다. 응.
왜냐하면 도요타에서 그냥 모집하는 흔히 말하는 진짜 단순 노동자이기 때문에 별의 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나마 이게 기간 공 중에는 도요타가 급여가 좋은 편이에요. 그만큼 빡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처음이니까 두 번째 오신 분. 도요타는 6개월씩으로 계약을 짜는 거예요. 공장 계약은. 다음에 이제 7개월째 된 분은 너는 이제 2회차네. 그러면 기본급을 좀 올려주는 거예요.
월급, 응, 기본급이 조금 올라가네.
그렇죠. 올라가잖아.
응.
1급이 10,000엔에서 10,500엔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3회부터는 10,800엔. 그러니까 더 올라가죠. 30만 원까지. 이래가지고 나오잖아. 만료 위로금 이런 것도 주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보너스입니다. 흔히 말하는 이제 공장 가서 추노한다 이런 말하죠. 여러분 일본도 공장 추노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추노하지 말라고 나오잖아.
<laughs> 그렇죠.
35개월, 3년 가까이 일하면은 우리한테 400만 원 주는 거예요.
음,
만료 보장금도 따로 줍니다. 만료 위로금이 이렇게 돈을 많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일반적인 기간제 노동자 이런 사람들 급여였다면은 그럼 진짜 도요타에 실제 근무는 어떻게 들어갈까라고 하면은 이거 있잖아요. 사무직이라는 기술직 같은 거. 대학 나오고 뭐 석박사 나온 사람들은 학부 졸업 상담 월급 20만 8천에 뭐 이래서 석사 23만에 26만에 월급이 짜잖아요. 일본에서 제일 큰 기업 도요타인데 근데 나오잖아요. 여러 수당 뭐 초과 근무 수당, 가족 수당 이런 거 이게 빠지는 말이에요. 일본 기업을 말할 때 흔히 말하는 돈을 얼마나 받는지 모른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낄 때 천하의 도요타에 대학 나오고 석박사 했는데 초임이 이거밖에 안 되라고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착각을 해요. 사람들은. 이걸로 곱하기 12를 해요. 그 돈이 아니에요. 여기에다가 그 다음에 상여가 연 2회, 보너스가 2회 붙고 그 다음에 잔업이 붙기 때문에 도요타는 돈을 많이 받는단 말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도요타는 과장이 되기 전에도 흔히 말하는 우리나라도 연봉 1억이 훨씬 넘게 가능합니다.
음.
예를 들어 다음에 파나소닉 같은 데서도 초임 임금 뭐 박사 28만 원, 학부 21만 원, 그 다음에 급여 계정 연 4회, 뭐 초과 근무수당, 그 다음에 이거 따로 준다. 그러니까 이것만 봐서는 파나소닉 들어가면 내가 돈 얼마 받을까를 상상을 못하죠. 들어가 봐야 하지 않은 거예요. 이런 기업들은 잔업을 하는 만큼 돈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걸 믿고 들어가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일본 내에서도 드릅한 게 있어요. 지금부터 나오는 게 진짜 본방입니다. 고정잔업대. 이게 일본의 새로운 이제 근무 체제다. 좀 뭔가 탄력적으로 근무를 하자. 아까 말한 것처럼 일본 노동 생산성 떨어지잖아요. 뭐 회사에서 뭐 빨리 칼퇴하는 친구보다 오래 남아있는 친구가 돈을 더 많이 받는다? 그거는 낡아 빠진 일본의 잔업 시스템 때문이다. 이제 그런 거 없애고 고정 잔업. 우리가 너를 고용할 때, 아, 너는 한 달에 한 20시간은 기본적으로 잔업할 것 같아요. 그거를 미리 우리는 월급에 포함을 딱 해가지고 돈을 줄게. 20시간 하던 안 하던 돈은 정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잔 말이야. 라는 어찌 보면 좋은 취지로 생긴 제도인데 이게 100% 좋다고는 말을 못해요. 네, 일본 내에서는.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모집이 있으면 그 응모 안 해요.
그렇죠. 이걸 흔히 말하는 블랙기업 판별기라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일본에서 많이 논란이 돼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NHK에서도 정사원으로 취업을 했어요. 아, 이거 정사업 했다. 근데 아니 거의 최저임금으로 받네? 이게 무슨 일이고? 라고 해서 봤는데 하루에 기본 근무 시간은 8시간이고 한 주에 2일은 쉽니다. 월급은 24만 엔부터 받아요. 당신은. 그런데 이 월급 내에는 고정 잔업대 50시간분을 포함한 월급이에요.
50시간은 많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회사에서 퇴근을 안 시켜줘요. 50시간을 월 잔업시키는 거야. 8시간 끝나고 나서요, 하루에. 그런데 내가 받는 돈은 24만 엔이에요. 잔업했는데 돈을 안 주지. 왜? 이미 포함됐으니까 24만 엔 내에서. 그러니까 너는 그러니까 계속 굴리단 말이에요, 회사에서.
이런 시스템 아는 사람들은 50시간 포함돼서 24만 원이면 기본금은 얼마나 낮을까?
기본급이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저임금이란 말이에요, 거의.
음.
이런 거를 모르는 사람들은 당합니다, 일본 내에서도. 그러니까 이건 정말 극단적인 예라서 NHK가 취재를 해가지고 있잖아요.
음.
얘기를 한 건데 이거 말고도 일반적으로 이런 방식을 도입한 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라쿠텐. 라쿠텐 같은 경우에는 초봉 30만 엔부터. 아니 아까 이거 봤을 때 도요타가 20만 엔이었고 파나소닉이 얼마 학부 21만 엔, 라쿠텐은 30만 엔?
역시 IT다.
역시 IT다. 그런데 나오잖아. 내역 기본급 22만 8,680엔 플러스 40시간분의 고정잔업대 7만 2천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아 보이긴 많아 보이는데 이 40시간분의 고정잔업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많은 금액이 아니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물론 나오잖아. 40시간을 넘은 시간의 노동에 대해서는 별도 시간 수당을 지급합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해야 돼요.
뭐 법적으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원래는.
하는데 여러분 들어가자마자 월 40시간 이상 잔업시키는데 있고 싶어요? 있기 싫죠. 예.
라든지 40시간 이상 잔업했지만 그걸 상사에 보고할 수 있을까?
이걸 보면서 흔히 말하는 이제 신입사원들은 행복 회로를 돌리는 거예요. 이야, 도요타보다 초봉도 세고 40시간 내 고정 잔업대란 말은 40시간 일 안 해도 이걸 준단 말이잖아.
음. 맞아, 맞아.
이야, 개꿀이네라고 들어간단 말이야.
정시퇴근 하면 되잖아.
뭐래.
응.
회사가 그렇게 바보야. 사회는 그렇게 녹록하지 않죠.
<laughs>
예. 원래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일본에서 좀 유명한 이 사이게임즈, 일본에서 그 히트치고 있는 말딸, 우마무스메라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게임 회사입니다.
음.
여기서도 이제 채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 흔히 말하는 그 경력직을 모집하는 겁니다. 여기도 연봉 400만에서 1000만 이렇게 모집을 하잖아요. 연봉에는 소정의 시간의 근무수당, 심야 근무수당을 포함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한 걸 넘어가면은 그 뭐냐, 다 돈을 더 줄게요 라고 써놓은 거예요. 참고로 월 평균은 18시간만 우리는 잔업을 안 해요. 그러니까 안심하세요 라고 써놓는단 말이에요.
IT 기업에서 월 18시간밖에 없다고?
예를 들어서 27살이면 540만 엔, 30살이면 600만 엔, 38살이면 760만 엔을 받습니다. 근데 그러면 야, 1000만 엔은 어디서 나온 거야 라고 느끼잖아요.
오, 맞아.
신기하죠. 예. 그래가지고 좀 여러 가지 이제 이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일본에 있는 한국이랑 좀 관련 있는 기업은 어떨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라이언이 있는 카카오, 여기서도 이제 모집을 하는데 여기는 어떤 임금 방식을 채용하고 있을까? 해외 콘텐츠 현지화 프로젝트 매니저, 프로젝트 매니저. 야, 좋네요. 나오네요. 임금 350만 원에서 600만 원. 이건 뭐 당신의 기존 경력을 고려해서 결정합니다. 임금 형태 연봉제입니다. 연봉제가 일본에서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바로 이 고정 잔업대입니다. 이걸 일본에서는 흔히 말하는 연봉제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 유명한 라인, 네이버 라인 같은 경우에서 예를 들어 이런 개발 엔지니어 이런 거 모집을 봤을 때도 쫙 나와요. 인프라 엔지니어 나오는데 어디 있냐. 연봉제입니다. 아까 카카오랑 똑같네요. 520만 엔. 야, 돈 많이 준다. 연봉 520만 엔부터 받으면은 5200 준단 말이죠, 우리나라 돈으로. 근데 밑에 나오잖아요. 기본급여는 390만 엔, 업무 수당이 연 130만 엔, 그러니까 1400만 원? 뭐야 이거? 업무 수당은 월 42시간까지의 시간의 근무, 심야 근무분으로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1년 동안 받는 금액인데 이걸 12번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퇴근 시간 이후 그 많이 일했다. 그러니까 좀 더 주세요 하더라도 42시간은 포함되고 있다고.
그렇죠. 가야지. 고정 잔업대가 아닌 우리는 기본급 요만큼, 잔업 시간만큼 돈을 줄게요 라는 기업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고정 잔업대를 두는 기업은 같은 시간을 근무했을 경우에 월급이 어떻게 돼? 더 적어요. 평균적으로는. 예, 그런 시스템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아니면 회사가 이걸 도입할 필요가 없어요. 왜? 회사는 인력비를 삭감해야 되니까 이걸 도입할 거 아니에요. 적은 돈 주고 많이 부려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오늘 타이틀이 일본 사람들이 잔업하고 싶어하는 이유잖아요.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뭔가 달리죠. 어떤 기업 사람들은 잔업을 너무 하고 싶어. 이번 달은 잔업을 해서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돼. 어떤 기업 사람들은 잔업을 하기 싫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할 수밖에 없죠. 왜? 돈을 받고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이걸 봤을 때 경영자가 얘기하는 측면과 그 밑에서 일하는 노동자 있잖아요. 이런 샐러리맨이 느끼는 거는 정반대인 겁니다. 경영자는 돈을 적게 주는 방식으로 사람을 고용하고 싶은 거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돈을 많이 받고 일 적게 하고 돈 많이 받는 게 최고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놔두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모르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연봉제는 그게 좋겠다 이러고 회사 들어가면은 큰일 나는 경우가 자주 생깁니다. 참고로 박가네 오상은 일본에서 이직을 하면서 이 고정 잔업대인 기업에서도 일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얼마 안 다니고 바로 때려쳤습니다. 왜?
여기는 밤 12시에 집을 못 가는데 너 연봉 정해졌으니까 이 이상 돈 못 줘. 일해라. 이런 말 한단 말이에요. 예전 같으면은 야, 너 잔업수당 너무 많이 나오니까 집 가라고 날 미는데 여기는 느낌이 다르네. 제 생각에는 연봉제는 안 맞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연봉제를 하는 회사에서 일할 때는 절대 잔업하면 안 돼요. 정시 퇴근해야 돼요.
그렇죠.
무조건. 그러면 개이득이죠.
그렇죠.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면. 잔업제로 하는 데는 빨리 나가 뭐해. 우리 다 퇴근하자고 빨리 집 가. 연봉제는 벌써부터 집에 가? 뭐 하는 거야? 앉아. 일해야지. 프로젝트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저거 끝났어. 아, 그리고 이거 좀 오늘 좀 이거.
일도 해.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임금 시스템 따라가지고 일본에서 회사 상사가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이 정반대가 되는 그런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할 때는 정시 퇴근 할 수 있고 기본금이 높은 회사가 제일 좋은데 찾기 너무 힘들죠.
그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예, 어딘지. 예, 오상 유튜브 그만하고 그거 가서 일하게. 예, 꼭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